필리핀 수도 마닐라 인근 관광명소인 따알 화산이 폭발해 마닐라의 국제공항 운영이 한때 중단되고 주민과 관광객들이 대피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따알 화산은 세계에서 가장 작은 활화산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 사십삼 년 만에 분화했는데요. 필리핀 지진화산연구소는 십삼 일 성명을 통해 십이 일 오후 한 시부터 따알 화산 주 분화구 내부에서 활발한 증기 활동이 있었고 십삼 일 오전 두 시 사십구 분에서 네 시 이십팔 분까지 마그마성 분화로 발전했다고 밝혔습니다. 따알 화산은 전날 오전 천둥소리와 비슷한 굉음과 진동을 내며 증기 활동을 시작하더니 화산재를 뿜어냈습니다. 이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쯤 높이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테프라 기둥을 만들었고 이날 새벽 두 시간 가까이 용암을 내뿜었습니다. 호수로 둘러싸인 화산섬 인근 지역에서는 규모 이 점 구에서 삼 점 구의 지진이 최소 칠십오 차례 관측됐으며 한때 쓰나미 우려가 제기됐지만 다행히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전날 따알 화산의 활동으로 화산재가 수도권인 케손시 북쪽까지 떨어지자 필리핀 지진화산연구소는 따알 화산을 영구 위험지역으로 선포하고 경보 오 단계 중 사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마닐라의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과 클락 국제공항은 십이 일 오후 여섯 시 이후 전면 폐쇄됐고 화산 분화구 주변 반경 십사 킬로미터 내에 거주하는 모든 주민에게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일만 육천여 명의 주민과 관광객이 대피했다고 전했으며 필리핀 당국은 십삼 일 수도권과 인근 지역 모든 관공서와 학교에 각각 휴무령과 휴교령을 내렸고 민간기업에도 휴업을 권고했습니다. 필리핀은 불의 고리로 불리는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 화산활동과 지진 피해가 잦은 편인데요. 따알 화산이 천구백십일 년과 천구백육십오 년 폭발했을 때는 각각 약 천오백 명과 이백 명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 지진화산연구소는 따알 화산에서 위험한 수준의 폭발이 수시간이나 수일 내로 일어날 수 있다면서도 용암 분출이 일어났다고 해서 따알 화산이 위험한 폭발 단계에 진입했다는 뜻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는데요. 레나토 솔리돔 소장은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아직 천구백육십오 년과 천구백십일 년, 천칠백오십사 년처럼 폭발이 일어날 징후는 보이지 않는다면서 위험한 분출이 일어나려면 화산재와 돌, 가스가 시간당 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호수를 가로질러 수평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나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데니슨 대학의 화산학자 에릭 클레메티는 씨엔엔 방송에서 따알 화산은 크지 않지만 인근에 사는 주민 숫자를 고려할 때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화산 중 하나라며 커다란 용암 분수가 형성되기 시작한 만큼 뜨거운 화산재와 용암이 인근 마을로 흘러내릴 수 있다고 전했는데요. 현재 따알 화산 반경 백 킬로미터 지역에는 이천오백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필리핀의 명소 따알 화산이 사십삼 년 만에 폭발하면서 현지에 있는 교민들은 밤잠을 설쳤는데요. 따알 화산 인근 지역은 자연 풍경이 아름다워 이를 업으로 삼는 교민들이 많은데 이들의 생계에도 큰 타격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필리핀에 거주 중인 한 교민은 지금 교민들의 피해는 없지만 화산 트레킹 관련 관광업을 하고 있는 분들은 생계에 지장이 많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따알 화산과 직선거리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관광업에 종사 중인 한 교민은 타가이타이 지방에는 오십에서 백 명의 교민이 살고 있으며 바로 옆 실랑 지방, 다스마리 지방, 라구나 지방에는 대략 이천에서 삼천 명의 교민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교민들은 화산 폭발 당시 상황도 전했는데요. 어느 순간 갑자기 연기가 치솟아 올라오면서 폭발이 시작됐고 연기가 주위를 전부 잿빛으로 만들었다며 피난을 가려고 했지만 화산재도 많이 떨어지고 또 비도 살짝 떨어져서 차들끼리 접촉사고가 많이 나 미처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어제부터 화산 활동이 많이 진정돼 현재 크게 연기 나는 것은 없어졌지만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지진이 삼십여 차례 넘게 계속되고 있어 집 안에 있지는 못하고 집 앞 차에 대기하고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현재 화산 지역 부근 도시에는 마스크가 없으면 숨쉬기도 힘든 상황이며 마스크 품귀 현상으로 수건이나 손수건으로 입을 막고 생활하고 있다며 화산 활동으로 인한 피해의 심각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상 딜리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